안녕하세요. 하룽이가 오랜만에 민물낚시를 즐기러 포천수목원낚시터로 이동 중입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토요일날 갔는데요. 다른 사람들은 비가 올 때 그냥 집에서 막걸리 한 잔에 빈대떡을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는 힘들게 낚시를 하러 가네요. 왜 그러느냐? 민물낚시는 비 올 때 더 손맛이 좋다고 해요. 조황이 좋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희도 멀지 않은 포천으로 손맛을 보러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 많은 분들이 왔을까 싶었는데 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낚시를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포천 수목원 낚시터는 포천 국립수목원을 지나서 바로 우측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는 동안 너무 힐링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푸르른 나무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야 할까? 비가 안 오면 창문을 열고 좋은 공기를 맡을 텐데 비가 오니 그러진 못하네요. 포천 수목원 낚시터를 오랜만에 방문했는데요. 사무실 겸 식당이 있는 곳인데 우와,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낚시터라는 생각이 안 들고 클럽 입구 같다고 해야 될까? 리모델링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 이곳에서는 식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식사하러 점심이나 저녁 때 방문하시는 것도 좋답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하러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포천 수목원 낚시터는 실내 낚시터하고 노지 낚시터하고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실내 낚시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장어를 잡는 분들이 많이 즐기시는 곳이고, 저희는 메기하고 철갑상어를 잡기 위해서 노지 낚시터로 왔는데요. 비가 오는 날인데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오셨네요. 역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날씨는 별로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쪽으로 자리를 잡아 갈 거예요.
폼 클렌징 안나울츠 리터폼. 촉촉하고 순한 폼을 1리터 가득 담았습니다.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쓰는 순한 안나울츠 폼 클렌징 리터폼.
좀 들어가는 길이 약간 위험하긴 한데 잘 자리를 잡아서 가도록 할게요.
자, 어설프게 주차를 하고 이제 낚시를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내려가 봅니다. 이쪽은 총 3곳에서 낚시를 즐길 수가 있어요. 사무실 앞쪽하고 양옆에 있는데요. 저희는 지금 가는 곳이 철갑상어를 잡을 수 있는 포인트 자리예요. 근데 이것도 매번 잡히는 건 아니라서 저희도 두 번밖에 못 잡아봤거든요. 이번에는 철갑상어를 목표로 왔는데 잡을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오늘 좀 조황이 좋다고 하니까 얼마나 잡힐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민물낚시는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감을 좀 잃기는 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예전에는 여기가 천막이 끝까지 되어 있었는데 지금 조금 바뀌어가지고 비가 오니까 파라솔을 이렇게 치고 있네요. 다행히 비가 막 쏟아지지는 않는데 이따가 혹시라도 비가 많이 오면 조금 힘들어지긴 할 것 같아요. 포천 수목원 낚시터는 민물 낚시터인데요. 1인당 남자는 3만원, 여자나 어린이는 2만원 내고 낚시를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낚싯대는 2대까지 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저희도 작년에 이곳을 처음 와봤는데요. 오면서 좀 민물낚시 관련해갖고 좀 구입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낚시 채비를 좀 완료한 다음에 다시 또 어떤 식으로 낚시를 즐기는 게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다 낚시하고 다르게 민물낚시에 쓰는 지렁이는 좀 얇은 거를 써요. 대신에 한 마리를 다는 게 아니고 좀 여러 마리를 이렇게 돌려서 감듯이 바늘에다가 끼워주면 돼요. 지금 비가 막 많이 왔다가 살짝 부슬비처럼 왔다가 또 많이 왔다가 해갖고 낚시하기가 조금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옆에서 메기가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그래도 그냥 기본 마리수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세 마리를 달았습니다.
야,
아, 완전 지렁이 크기요.
지금 첫 번째 낚싯대는 미리 미끼를 달고 낚시를 스타트 했고요. 두 번째 낚시 미끼 다는 것부터 보여드렸어요. 이게 수심을 맞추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잘 맞춰놨으니까 슬슬 입질이 오겠죠. 근데 비가 와가지고 조황이 약간 복불복일 것 같긴 한데 여기저기 좀 잡히는 모습이 보이니 기대를 해봅니다. 와, 저기도 한 마리 잡혔네요. 바닥바닥바닥. 엄청 힘이 좋아요, 메기들이. 저희도 그 손맛을 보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천 수목원 레저 낚시터 방류 시간을 알려드릴게요. 월, 화, 수, 목, 금, 일 이렇게 6일은 오후 6시 한 번만 방류를 하고요. 토요일은 총 3번에 걸쳐서 방류를 한답니다. 1차는 오전 10시, 2차는 오후 2시, 3차는 오후 6시예요. 방류 시간 미리 알고 방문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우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방류를 하시네요. 방류양이 엄청 많아요. 조용하게 새소리가 들리죠? 포천 수목원 낚시터는 산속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라 이렇게 새소리를 들으면서 힐링하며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인지 혼자 낚시를 즐기러 오는 분들이 많답니다. 남편은 혼자 낚시 즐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항상 하룽이를 데리고 낚시터에 오는데요. 이제는 하룽이가 먼저 낚시하러 가자고 조를 정도예요. 왜? 낚시하는 재미에 빠졌거든요. 근데 우리 낚싯대는 왜 이리 조용할까? 입질은 언제 오는 거지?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날도 흐리고 으슬으슬 추워오는데 손맛도 못 보고 이럴 땐 낮잠을 자야 되는데 그쵸? <laughs> 저희가 이번에 생각을 좀 잘못했던 게 작년에 민장대로 잡았던 생각만 하고 3.3칸대를 두 대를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거는 루어 낚시로 잡는 게 더 조황이 좋더라고요. 4칸 이상 민장대를 가져오시거나 루어 릴낚시를 준비해 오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언덕 위로 캐스팅한 다음에 살살 끌어주면은 입질을 더 잘 잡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보니까 루어 릴낚시 하시는 분들 보니 기본 20, 30수 하신 것 같더라고요. 어망이 아주 가득이에요. 우리 민장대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 우리 찌는 언제 들어가는 거지? 우와, 옆에 또 잡았네요. 중간에 하룡이가 잠시 낮잠을 자고 왔는데요. 그때 남편이 메기 3마리를 잡았다고 해요. 아, 그 영상도 담았어야 되는데. 이게 비가 오니까 너무 또 졸음이 몰려오는 거예요. 감기 기운이 온다고 해야 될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몸이 좀 안 좋다 싶으면 바로바로 휴식을 즐긴답니다. 드디어 입질이 왔어요. 입질이! 아싸!
아니, 안 해도 돼.
2020년 들어서 포천 수목원 낚시터에서 처음으로 보는 메기입니다.
안 해요? 구라뻥으로?
미리 3마리를 잡았지만 그건 제가 못 봤거든요. 히히. 어머, 어쩜. 얘 꿈틀꿈틀꿈틀꿈틀 많이도 움직이네요.
와,
한번 잡아줘.
오랜만에 본다.
처음에는 이 메기 잡는 거 정말 힘들었어요.
메기, 메기.
미끌거리기도 하고 어찌나 움직이는지 바늘 빼기가 힘들더라고요.
뒤집고 비비고.
어디 갔어?
으아, 으아, 미끈미끈. 아, 차가.
뽑을 수 있어?
아씨.
어우, 꼬리 힘이 아주. 오랜만에 메기를 잡았습니다.
뭐 되는 거야?
됐습니다.
이거 뭐야, 좀.
엄청 몸부림치네요. 그래도 기분은 좋아요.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제가 자는 동안 몇 마리를 잡았어요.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으슬으슬해가지고 차 안에 들어가서 좀 잤거든요. 그때 몇 마리 잡았더라고요. 아, 많이 잡는 거 영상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찌가 들어갔는데 놓쳤어요. 놓쳤어요. 뭐 잡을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고 그렇죠 뭐. 낚시가 또 그런 맛이잖아요.
낚싯대가 더 있으면은 더 있어요.
비는 그래도 그쳐갖고 좋은데 이제 또 저녁이 되어가니 날씨가 서늘해지고 모기떼들이 달라들고 저쪽에서는 또 메기를 잡으셨고. 와, 저 자리가 명당인가 봐. 엄청 잘 나오네. 저녁 되니 조금 입질이 있네요. 뜰채가 필요 없다고 해서 지금 남편 혼자 잡네요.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또 걸어버렸어.
아, 걸렸습니다. 아, 바늘이 걸렸다.
아, 씨발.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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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힘드네요. 힘들어요, 힘들어.
아, 오늘 낚시 왜 이러지? 또 걸렸잖아.
<laughs>
어, 진짜 신기하다. 잠깐만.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들고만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힘이 딸려서. 얘는 되게 작다. 얘는 애기 메기인가 봐. 좀 씨알이 작네.
역시, 어딨어?
입 안에 살짝 물었네.
잠깐만. 오씨, 뭐야. 하, 진짜. 뭐야. 빠져나가지고
수목원 레저 낚시터 노지에는 장어와 메기, 철갑상어, 농어, 빠가사리, 감성돔, 송어가 서식 중이에요. 이 중에 어떤 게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제일 잘 잡히는 건 메기랍니다.
스마트폰 입질이 있으면 빨간불로 바뀌어. 근데 지금 물줄기 때문에 물이 흘러가지고 지금 색깔.
지금 오히려 하나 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배터리 금방 달 것 같은데?
응.
지렁이를 한 통만 샀는데 세 통이 되어버린. 집에 가시는 분들이 한 통씩 주셔서 세 통이 돼버린. 고요하구나. 비가 그쳐서 그나마 다행이다.
저녁이 되어가니 입질이 있구나. 입질이 있어. 한 대 접고 한 대만 피기 잘한 것 같다. 집중할 수 있어서. 드라빵. 드라빵, 드라빵. 근데 씨알이 많이 안 크다.
작은 거 올라올 때 큰 거 올라올 때.
저녁을 메기 매운탕을 먹으면 좋겠다. 메기 매운탕.
백이면 더 맛있지.
와, 저 옆에 분도 잡으셨다. 확실히 조황이 약간 어둑해지니까 좋아지네요. 성공. 다시 또 잡기 위해 열심히 지렁이를 끼웁니다. 지렁이는 한 3마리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오랜만에 민물낚시로 와서 조금 감이 가물가물했는데 하면 할수록 다시 예전에 그 감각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 슬슬 잡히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7시 20분, 8시까지만 낚시하고 가려고 하는데 그래도 뜨문뜨문 한두 마리씩 잡히네요. 아까 처음에 낚시 시작해가지고는 너무 입질이 없어가지고 재미가 없었거든요. 네, 아 차가라. 저녁 되니까 그래도 입질 있네요. 얘는 좀 씨알 크다. 얘는 좀 씨알이 커요.
어디가 된 거야?
어디를 물었을까? 어우, 꼬리 힘이. <laughs>
메기가 힘이 엄청 세요. 그냥 배도 좀 빵빵한 것 같다. 싫어, 싫어, 싫어. 안 뺄 거야. <laughs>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입수 옆으로 걸렸었네요. 바늘이. 바늘을 빼는데 뻥 소리가 났어. 뻥. 한 마리 더 go go?
한번 더 가?
응, 한 마리 더 go go.
Go go.
Last 한 마리.
자, 라스트 한 마리 가자.
응, 라스트 한 마리 go go. 지렁이 마구 써주세요. 아, 이 두꺼운 지렁이 썼으면 좋겠는데. 징그러워서 안 되겠대요. 어차피 이제 마지막 낚시라 생각을 하고 지렁이를 아주 튼실하게 꽂아주세요. 저 또 잡으셨네. 잡았어, 잡았어. 다시 멀리 던져봅니다. 확실히 여름이 다가오니까 해가 길어졌어요. 아직도 굉장히 밝아요. 7시가 넘었는데도. 이래서 이제 여름 낚시하기는 조금 밤낚시가 편한 것 같기는 해요. 낮에는 너무 더워서. 자, 8시 전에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은 7마리인가요? 자, 몇 마리인가요? 1, 2, 3, 4, 5, 5마리인가요? 자, 우선은 1차적으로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좀 아이스박스에 넣어놓고 낚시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박스.
지금 모기가 많아가지고 오늘 모기약을 안 챙겨왔는데 조금 정리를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마리, 세 마리. 그냥 사이즈가 다 틀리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원래 12시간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1시 조금 넘어서 입장을 했거든요. 근데 날씨도 좀 너무 춥고 비도 왔었어가지고 오늘은 12시간 채우지 않고 그냥 조금만 7시간 정도만 하고 갈 거예요. 오늘의 목표는 철갑상어였는데 철갑이는 안 보이네요. 다음을 기약해야 할 것 같아요. 철갑이는. <laughs> 참 귀여운 아이는 뭘까?
빠사리.
<laughs> 자, 예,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기가 너무 좋은 곳이에요. 포천 수목원 유명한 거 아시죠? 그 바로 옆쪽에 위치한 곳이라서 공기가 너무 좋아요. 힐링하러 오기 딱 좋은 곳입니다. 낮에 올 때는 텐트 쳐도 괜찮거든요. 비가 안 올 때는. 그래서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는 곳이니까 민물낚시 하는 분들 중에 아직 포천 수목원 낚시 다 안 오셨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작년에 포천수목원낚시터에서 70cm짜리 철갑상어를 잡았었는데요. 그 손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오랜만에 민물낚시를 즐기러 왔는데요. 너무너무 재미나게 즐기고 간 것 같아요. 하룽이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저희의 낚시 일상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